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플래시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지난번 강좌 마무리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던 버튼 심벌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난번 강좌에서 이어서 설명하는 것보다는 뭐 잠깐 제가 마무리 부분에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다시 열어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그 되짚어 보면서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을 하셔서요. 여러분 마찬가지 버튼 심벌 점 플라 파일을 열어주시면 제가 미리 이렇게 버튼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도형을 여러분들에게 다 만들어 드렸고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업로드 파일로 올려드렸으니까 다운을 받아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어, 지난번 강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이것을 버튼으로 등록을 하겠습니다. 자, 검정색 화살표인 Selection Tool을 누르셔서 드래그를 하셔서 에프 팔 번을 누르신 다음에 버튼으로 하시고, 뭐 이름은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한글로 쓰셔도 좋고 영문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저는 그냥 underbar 버튼이라는 B와 그 다음에 플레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버튼으로 체크를 할 거고요. 반드시 타입은 버튼으로 눌러 주셔야 된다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OK 버튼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어, 라이브러리 창에 이렇게 버튼이 활용이 된, 그 등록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고, 마찬가지 Properties 창에 이렇게 버튼이 어, 저장이 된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찬가지 밑에 있는 스탑 그 도형도 전체를 선택을 하셔서 에프 팔 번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B 누르시고, 그 다음 underbar stop stop을 해서 OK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버튼 심벌과 movie clip symbol은 이 스테이지 상에서 바로 결과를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실행을 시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컨트롤 키하고 엔터를 쳐서 실행 테스트 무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버튼 심벌이라고 해서 마우스를 올리게 되면 이렇게 손가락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우리가 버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인터넷 웹 페이지상이나 아니면 웹상에서 이 손가락으로 나오는 부분들이 대부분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거나 아니면 링크가 되어 있는, 그쵸? 다른 페이지로 우리가 어, 점프를 할 수 있는 링크가 되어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어, 하나하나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버튼의 형태는 여러분이 편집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스테이지 상인 씬창에서는 절대 되지 않으시고요. 반드시 이 편집상 내로 버튼 심볼의 편집 상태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들어가시는 방법은 어, 검정색 화살표로 더블 클릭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씬 원을 지나서 B underbar play라는 버튼 내로 이렇게 들어온 편집창이 들어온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타임라인 창이 네 개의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up과 over와 다운과 히트 부분으로 나누어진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Up이라는 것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up이라는 것은 마우스의 위치와 상관없이 보이는 버튼의 모양을 만들어내는 고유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Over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마우스가 버튼 위에 위치했을 때 나타나는 버튼의 모양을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down이라는 것은 마우스로 버튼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버튼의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마우스 포인트의 모양, 그 위치에 따라서 버튼의 모양이 세 가지 정도로 변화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가 바깥쪽에 있을 때 모양, 위로 올라갔을 때 모양, 그 다음에 클릭을 했을 때 모양, 이렇게 세 가지. 그러면 히트는 무엇이냐? 앞에 up과 over와 down이 반응하는 영역, 즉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마우스가 여러분들이 올라갔을 때 버튼의 영역을 설정하는 프레임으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up과 over와 down이 구현이 되는 그런 영역을 만들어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마우스가 바깥쪽에 있을 때는 글자가 이렇게 여러분 하얀색이었는데요. Over가 되면 이 글자가 저는 어, 검정색으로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차피 이 up에 나와 있는 이 모양이 그대로 가면서 글자만 색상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그냥 over에다가 마우스를 찍으시고 over 프레임에 마우스 찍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insert keyframe이나 또는 에프 육 번 키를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up과 over 프레임을 이렇게 반복으로 교차를 해보시면 같은 내용이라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Over 프레임을 눌러주시고 스테이지를 한번 누르셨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 플레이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 글자 색을 검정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좀 촌스러워도 여러분 뭐 다른 색으로 좀 바꿔볼까요? 저희가 그럼 파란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down을 누르시고요. 이번엔 에프 육 번을 눌러서 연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프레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는 이번엔 여러분 여기서 분홍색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보라색. 자, 이렇게 또는 눈에 잘 보여야 되니까 노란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자, 그래서 up과 over와 down 눌렀을 때 이렇게 모양이 변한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가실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씬을 클릭을 하시거나 요걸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씬 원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갑니다. 나가면 컴퓨터는 항상 그 up인 상태만 스테이지 상에서 보여주기 때문에 어, down과 그 다음에 over는 여러분들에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자, 컨트롤 엔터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up일 때는 마우스 포인트의 위치와 상관없이 보이는 버튼의 모양이죠. 근데 over일 때 마우스를 딱 올리면 어떤가요? 파란색으로 나왔죠, 글자가. 그 다음에 마우스를 누르고 계셔보세요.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해보시면 눌렀을 때 모양과 뗐을 때 모양이 이렇게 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뗐는데 마우스 위에 있기 때문에 지금 over가 보이는 것이고, 눌렀을 때는 마우스가 눌러졌을 때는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은 각각의 네 개의 프레임을 가지는데 각각의 프레임별로 선택에 따라 보여주는 효과가 다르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이 중에 히트 프레임은 선택하는 영역을 지정할 수 있는 프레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잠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Up과 over와 down 부분은 잘 이해를 하시는데 히트는 잘 이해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X 버튼을 누르고 다시 편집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편집 화면을 들어가실 때 반드시 씬에 있는 이 무비 클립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편집 화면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여러분 여기에 있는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때는 글자를 클릭을 하지 마시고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거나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어때요? 똑같이 들어와 있죠? 자, 그럼 히트 부분을 누르시고요. 여러분, 요 히트 부분에서 저와 같이 에프 칠 번 키를 눌러서 공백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여러분 여기 사각형 도구 툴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 버튼이 이렇게 크지 않습니까? 이렇게 길었는데 저와 같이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을 여기 있는 중심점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정확하게 조그맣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아, 저는 지금 둥근 사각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뭐 이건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실 때는 혹시나 사각형이 둥근 사각형으로 나오신 분들은 하단에 보시면 이 값이 어, 영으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으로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으로 만들고 다시 사각형을 조그맣게 이렇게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해서 위치를 정확하게 이렇게 위치를 맞도록 하겠습니다. 뭐 꼭 정해져 있지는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러분, up과 over와 down을 눌렀을 때는 그 버튼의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프레임이라면 히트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 사각형입니다. 이제 이런 역할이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씬 원을 누르시고 나가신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마우스가 바깥쪽에 있을 때 모양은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over일 때 버튼 위로 올려가 보십시오. 어떤가요? 손가락 모양이 나오나요? 아까는 분명히 나왔는데, 그쵸? 그런데 점점 점점 중심점에 가져갈수록 이렇게 어떤가요? 이제 손가락 모양이 나왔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그렸던 사각형, 히트 영역의 사각형이 결과적으로 버튼에서 마우스가 반응하는 영역을 지정하는 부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렀더니 어때요? 플레이가 그대로 구현이 되고 있죠, 여러분. 자, 이와 같이 히트라는 부분은 up과 over와 다운 프레임이 반응하는 영역을 사용자가 임의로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 굳이 지정하지 않으셔도 컴퓨터가 알아서 이 버튼의 영역을 인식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굳이 지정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사실은 버튼에서 이 상태로 바로 올라가면 바로 올라가서 바로 영역이 반응이 돼야 되는데 굳이 여기 끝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좀 불편하겠죠. 사용자들이 그 버튼을 누를 때. 그쵸? 그래서 여러분 다시 이것은 이해가 되셨다면 X를 하시고요. 자, 편집 화면으로 돌아갈까요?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는 것은 스테이지 씬 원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도 좋고 라이브러리 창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거나 여기를 클릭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스테이지 상에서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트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이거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선택하고요. 오른쪽 버튼 Remove Frame이라는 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구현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씬 원으로 가겠습니다. 컨트롤 엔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제는 버튼에 살짝만 대기만 해도 이렇게 손가락 모양이 나오는 것이 여러분들이 흔히 일반적으로 인터넷상에서 어, 버튼 심벌이라든지 메뉴를 선택할 때 나오는 부분이 흔히 이런 거죠. 근데 굳이 사용자가 여기까지 근처까지 가게끔 만들어준다면 사용자가 사용하기에 상당히 좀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플래시를 하고 포토샵을 하고 일러스트를 하고 드림위버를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또는 뭐 굳이 웹용이 아니라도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디자인들은 사람이 좀 더 편리하게 또 좀 더 접근성이 효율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굳이 히트 영역을 여러분들이 안쪽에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히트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해만 하시고요. 굳이 필요하지 않으면 만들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만, 나중에 히트 부분이 여러분 투명 버튼이라는 것으로 이제 구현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지 여기서는 이렇게 많이 필요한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또 밑에 있는 스탑을 한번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탑도 이미 심볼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블 클릭해서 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와 다운 부분을 여러분 키프레임을 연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ver frame에 마우스를 눌러주시고요. 에프 육 번. 그런 다음에 글자만 선택을 다시 하려면 여러분 반드시 스테이지를 한번 누르시거나 한번 클릭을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이럴 때는 스테이지를 한번 눌러주시고 글자만 클릭을 해주시고, 글자는 저는 아까 남색으로 바꿨죠. 그 다음에 다운 누르시고요. 에프 육 번 누르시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Insert Keyframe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다시 스테이지 한번 눌러주시고 글자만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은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플레이와 똑같은 모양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히트 부분은 굳이 선택을 하지 않으면 컴퓨터는 자동적으로 이 영역 자체를 히트 영역으로 인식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씬 원으로 가서 컨트롤 엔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플레이와 눌렀을 때 스탑을 마우스로 올리고 눌렀을 때 어떤 형태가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이것이 여러분 플래시에서 버튼 심볼을 만드는 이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투명 버튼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만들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하려면 반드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야 되고 글자를 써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 실제로 저희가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 툴을 누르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 버튼 역할이라고 이렇게 저러, 어, B U T T O N 버튼이라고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글자가 잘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니까 저는 약간 좀 색깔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 이 글자를 버튼으로 등록하지 않고 투명 버튼이라는 걸 만들어서 한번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각형을 선택을 하시고요. 뭐 여기다 굳이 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색상도 상관하지 마시고요. 다만 선색은 있으면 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색을 지우실 때는 선을 대시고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선 테두리가 같이 선택이 되게 돼 있고요. 거기서 delete를 누르시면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사각형을 선택을 하시고요. 에프 팔 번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투명 버튼이라고 쓰겠습니다. 버튼을 타입은 투명 버튼이고요. 아, 그 타입은 버튼이고 이름은 투명 버튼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버튼이 됐는데 여기에서 이것을 더블 클릭을 하셔서 여러분 up에 있는 이 프레임을 히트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기실 때는 어떻게 옮기시면 되냐면 이렇게 블럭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up과 over와 다운은 없고 영역만 남는 히트 부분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여러분 씬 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투명하게 반투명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글자 위를 이렇게 가져다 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엔터를 한번 쳐보시게 되면 저희는 글자를 그죠? 버튼으로 인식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마우스를 대면 이렇게 손가락 모양이 나와서 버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투명 버튼은 특히나 액션 스크립트를 구현할 때 좀 많이 활용이 되고, 되고, 되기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굳이 이 부분을 글자를 이렇게 버튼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투명 버튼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그 투명 버튼을 만들 수 있는 그 근거가 더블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히트 부분이다. 히트 부분에다가 이렇게 어, 구현을 하면, 왜냐하면 히트라는 것은 마우스가 반응하는 영역을 지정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씬으로 다시 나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투명하게 나오는 그런 그 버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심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무비 클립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버튼을 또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또 설명이 좀 더 길어졌고 그 다음에 내용이 좀 투명 버튼까지 나가다 보니까 시간이 다 된 관계로 다음번 강좌에서 무비 클립 심벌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 심벌에 대한 형태는 앞으로도 좀 나오면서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좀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